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어느 새댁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번 추석 때 시어머니와 다투다 한방 먹었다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과연 어떻게 시어머니께 한방 먹으셨을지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결혼해서 이제 결혼한 지 일 년 정도 된 새댁이랍니다. 요즘 이래저래 경제도 어렵고 시국도 안 좋고 다들 힘들게 살고 있잖아요. 그래도 저랑 남편은 그럭저럭 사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예전보다는 경제적으로 힘들지만 다행히 둘 다 직장 그만둔 것도 아니고 적자는 안 보고 있으니까요. 모두들 힘든 시기에 이 정도면 괜찮게 사는 것 같아서 만족하면서 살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결혼 생활을 돌이켜보면 저나 남편에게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결혼할 때 나이도 둘 다 삼십 대 초반일 때 했으니 세간에서 말하는 적절한 나이에 결혼한 셈이고요. 결혼할 때 비용 역시 저와 남편이 거의 비슷하게 됐어요. 누가 비용을 더 많이 대거나 적게 내면 그게 나중에 혼인 파탄의 씨앗이 될까봐 일부러 비용을 공평하게 나누어서 결혼식 했거든요. 남편은 저보다 취직을 일찍 해서 모아둔 돈이 좀 있었고 시댁에서 약간 돈을 보태주셨고요. 저는 공부하느라 남편보다 취직을 이 년 늦게 했어요. 그래서 남편보다 모아둔 돈은 적었지만 우리 친가에서 시댁보다 많은 돈을 보태주신 덕분에 결혼 비용은 반반으로 낼 수 있었지요. 우리 언니도 동생도 결혼할 때 일억 정도는 받았고 저 역시 그 정도 받고 결혼했습니다. 결혼할 때 비용을 서로 반반씩 부담하니까 절로 결혼식이 알뜰해지더라고요. 에단이나 애불 같은 건 생략하고 차라리 그 돈으로 전세를 얻자고 남편과 합의를 보았고 양쪽 집안에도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결혼 과정에서 큰 문제나 다툼 없이 보낼 수 있었습니다. 시댁과 관계도 나름대로 원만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난 설날부터 슬슬 분위기가 이상해지더라고요. 일단 우리 집과 시댁의 거리는 먼 편이 아니었어요. 차 안 밀리면 한 시간, 차 밀려도 삼십 분 정도 더 걸릴 정도죠. 그에 반해 친정은 기본이 세 시간이고 차 밀리면 다섯 시간까지도 잡아야 하는 곳이었어요. 그런 상황이지만 어쨌든 친정과 시댁 다 들리기로 했습니다. 그때 아직 이런 시국도 아니었으니 아무 문제가 없었죠. 그렇게 설날에 시댁을 갔는데 저 역시 인터넷에 흔히 올라오는 며느리의 설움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어요. 남편 본인은 제가 일하는 걸 나몰라라 하지 않아 도와주려 하는데 시댁에서 극성을 부리더라고요. 남편은 놔두고 저한테만 일을 시키는 건 기본이고요. 친정보다 시댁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친정은 못 가도 시댁에 최대한 오래 붙어 있으라고 합니다. 사실 이 정도 이야기야 어딜 가든 흔히 볼 수 있는 일들이니까요. 그 정도에서만 끝났어도 사연까지 보내지는 않았을 겁니다. 문제는 시어머니였는데요. 저랑 시어머니 둘이서 음식 준비하고 이후 설거지를 하던 도중 일이었습니다. 너 결혼식 할 때 에단 기억나니?
에단이요? 그래, 너희 전세 얻는다고 에단은 취소했잖니. 그때는 너희 생각이 그렇다니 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었다. 아무리 요즘 결혼 비용 아끼는 게 유행이라고 해도 최소한의 예의는 차렸어야지. 솔직히 저는 결혼한 지 몇 달이 지났는데 이제 와서 에단 이야기를 꺼내는 게 우스웠습니다. 애고전에 보면 결혼할 때 에단이나 애물을 너무 따지는 건 오랑캐들이 하는 짓이라는 구절이 있대요. 결혼할 때 에단 애물 가지고 따져도 못 배운 짓인데 결혼하고 몇 달 뒤에 에단이 아쉽다고 이야기 꺼내는 건 정말 못 배운 짓 아닐까요? 시어머니가 아니라 시누이 같은 인간이 그따위로 지껄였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뒤엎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라 남편 낯을 생각해서 제가 참았습니다. 그런데 참고 있자니 계속 에단 이야기만 반복하세요. 내 주변에 에단 안 받고 결혼한 사람이 없다. 너희 남편 동생도 다 에단 받았다. 비용이 문제가 아니라 정성이 문제다. 이런 식으로 한 시간 가까이 에단 이야기만 들어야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솔직히 저는 남편이 에단 이야기 다 끝냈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 본인이 그렇게 말했으니까요. 그런데 결혼 일 년 뒤에 이처럼 에단 이야기가 반복되니 화가 나기에 앞서 기가 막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남편 잘못은 아니었어요. 그냥 시어머니가 좀 못 배워먹은 사람인 탓이었죠. 그렇게 설날을 끔찍하게 보낸 기억이 지금까지 생생합니다. 다행인 건 시어머니가 평소에 연락도 잘 안 하신다는 점이에요. 시어머니가 스마트폰을 싫어해서 소위 어른용 피처폰을 쓰고 계시는데요. 전화비 아깝다고 전화비 싼 거로 가입한 다음 전화비 아낀다고 통화를 최대한 자제하세요. 시아버지도 그 정도로 아끼지는 않는데 시어머니가 구두쇠이지요. 그건 다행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덕분에 시어머니 별로 보고 싶지도 않고 목소리도 안 듣고 싶은데 전화통화를 자주 안 하게 되었으니까요. 우리가 전화해도 전화비 아깝다고 빨리 끊으라 하실 정도죠. 저야 무제한 요금제 써서 백 분 전화해도 요금은 같지만 저 역시 시어머니랑 길게 이야기해봐야 피곤하기만 해서 모른 척하고 있어요. 시어머니랑 연락할 때마다 싫은 소리는 들어도 자주 통화를 안 해서 그럭저럭 참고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참고 지내다 올 추석에 마침내 일이 터졌습니다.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시댁에 가는 것도 망설여졌어요. 우리 부모님은 두 분 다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냥 감기인 것 같지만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요. 친가에도 안 가니 시댁에도 안 가려고 했는데 시댁에서 자고 가지 않아도 좋으니 오 일 연휴 중 하루만 들렸다 가라더군요. 하도 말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시댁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갔더니 만두를 빚고 계시더군요. 제가 다른 음식보다 만두는 정말 좋아해서 기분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시댁 가기 무섭게 저보고도 만두 빚으라고 하십니다. 추석에 만두 빚는 거야 그럴 수 있는데요. 문제는 만두 양이 무슨 산더미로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만두냐 했더니 자기가 다니는 단체 사람들끼리 음식 나누기로 했다고 많이 음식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까지는 참고 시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만두를 빚었습니다. 만두 빚는 게 한두 번은 쉬워도 반복 작업이 되면 힘들어요. 특히 계속 고개 숙이고 있어야 하므로 가뜩이나 목 디스크 증상도 있는 저로서는 더 아프지요. 하지만 만두 좋아하는 저라서 많이 빚으면 제가 좀 가져가겠다는 생각으로 참고 계속 빚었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슬쩍 와서 묻더라고요. 자기 괜찮아? 오늘 하루만 참지 뭐. 남편은 그때 이미 제가 썩 기분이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와는 달리 남편은 생각 있는 사람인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어쨌든 그렇게 산더미처럼 쌓여있던 만두 재료를 다 빚었습니다. 어느새 저녁때가 되어서 다 같이 만두국 끓여 먹기로 했어요. 다들 배가 고플 시간이었지만 제일 일 많이 한 제가 제일 배고팠지요. 목도 어깨도 아파서 하루빨리 눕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배가 고파서 밥은 먹고 누울 생각에 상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일어나서 만두 찐 것을 몇 보따리나 내밀더라고요. 이거 경비 아저씨 하나 갖다 드리고 나머지는 차 가져가서 적힌 주소에 좀 가져다 주고 오렴. 지금 가져다 드리라고요? 그래, 한시라도 빨리 가져다 드려야지. 아직 날씨 더운데 괜히 오래 놔둬봐야 좋을 거 없다. 설마 했는데 레알이었습니다. 고된 일하느라 아프고 배까지 고픈 며느리더러 배달일까지 시키는 겁니다. 물론 경비 아저씨나 아니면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다니는 단체 사람들 챙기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며느리가 힘들어하는 모습이 뻔히 보일 텐데 굳이 심부름까지 시켜야 했을까요? 그것도 밥도 먹기 전에 말이에요. 딱 그 말을 듣고 나니 제 인내심에 한계가 끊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시어머니가 준 만두를 다 하나로 포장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지요. 제가 다 빚은 만두니 제 마음대로 처리할 권리가 있잖아요. 저는 다른 사람 챙길 생각 없고 저 자신부터 챙겨야겠어요. 이만 갈 테니 안녕히 계세요. 그대로 벙찐 시어머니 무시하고 만두 모두 싸서 그대로 나가서 차에 싣고 그대로 집에 와버렸습니다. 오는 도중 시어머니 전화가 왔지만 상큼하게 씹었고요. 나 혼자 집에 와서 만두 끓여 먹고 있는데 남편도 왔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자기라도 배고프고 아픈데 그런 일까지 시킨다면 폭발했을 거래요. 앞으로는 시댁을 가지 말던가 가더라도 일을 하지 않도록 노력할 테니 저더라도 화를 풀라고 하더군요. 덕분에 더럽게 끝날 뻔한 추석이 그나마 기분 좋게 끝난 것 같습니다. 문제의 만두는 먹을 만큼 먹고 나머지는 냉동실에 넣어두었지요. 아무튼 시어머니 때문에 마음고생도 했지만 남편 덕분에 그나마 나쁘지 않게 보낸 추석이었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어머니의 잘못된 행동에 정당하게 반응하셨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이 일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남편분과 함께 마무리까지 확실히 지으시는 게 좋으리라 생각되네요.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